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항공으로 런던 도착 시 우버를 타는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은 히드로 4번 터미널에서 내리게 되고요. 출구 게이트는 1개입니다. 맞은편으로 코스타 커피숍이 보이는데 여길 마주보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동하시며 우버를 부르시면 되고요. 라이더들이 주차되어 있는 위치가 꽤 떨어져 있기 때문에 보통 15분 이상 걸려서 픽업 위치로 출발 전에 요청하시면 좋습니다. 보통 보시는 것과 같이 터미널 4 레벨 1 Private Hire Pickup 이라고 위치가 자동으로 지정됩니다. 왼쪽으로 Short Stay Car Park이라고 되어 있는 방향으로 쭉 나가십니다. 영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영국은 주차장을 car park이라고 부르고요. 또한 우핸들을 쓰기 때문에 횡단보도에서는 오른쪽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Short Stay Car Park을 향해서 횡단보도 3개를 연속으로 건너면 오른쪽 기둥에 미니캡 Private Hire Pickup Area라고 보입니다. 이제 이 사인에 따라가시면 됩니다. 가시다 보면 중간에 엘리베이터 타는 곳이 있고 여기를 통과하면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있는 장소가 나옵니다. 자, 이곳이 바로 우버를 타는 장소고요. 앱으로 차종과 번호를 확인하신 뒤에 타시면 됩니다. 카트도 여기 놓으시면 되고 이미 대기 중인 차량들도 보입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